오늘
제가 중수가 됐나요?
초수.
아니, 초수였는데.
우리 저번 주에, 아니 저번 주에 저희 시민이셨잖아요.
아, 그렇구나. 마음이 급합니다. <laughs> 네.
오른쪽에 보이세요? 내 소식?
내 소식이요? 예.
내 소식 아래.
축하합니다. 초수 등급이 되셨...
박수!
아니, 제가 될 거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박수!
<laughs> 야, 이게 뭔데 내가 초수 됐다고 이렇게 좋아하고. 1813점.
네.
새 직업을 얻었네요.
답변 채택률도 71%나 되세요.
됐습니다.
소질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중수가 되려면 이건 만만치 않겠구나. 근데 짧게 쓰는 연습도 좀 해봐야 되겠는데.
그러면 이제 다른 그런 채택왕들의 답변을 보고 배워보는 시간. 여기 명예의 전당이 있어요. 보시면 채택왕이 있죠.
이분은 수학의 고수고,
네, 구경해볼까요? 우주신님이시죠?
어디요? 예, 절대신.
절대신님.
저는 미적분과 고등수학 이하 수준까지 가능합니다.
진짜 풀어주시네. <laughs> 되게 짧게 짧게 본론만 쓰시는 것 같아요.
예, 이분에 비하면 저는 말이 너무 많군요. 이런 거에 질문을 하여간 해봐요. 캐릭터 이름. <laughs> 이구나.
모르시죠? 교수님 아세요?
예?
<laughs> 모르시죠?
몰라요. 네. 이럴 때 뭐 이쁜이 이렇게 답하고 그냥 빠져도 돼요? 복싱 다니고 있긴 한데 하나 더 다니고 싶어서 추천 좀요. 킥복싱. 네.
생각보다 짧은 답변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아, 그래요? 네. 제가 까치 전문가라는 걸. <laughs> 까치가 따라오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며칠 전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데 까치가 나무 위에서 시끄럽게 울길래 왜 저러지 하면서 걷기 운동을 계속하고 있는데 가만히 보니 나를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참 이상하네 하면서 공원을 벗어나 주택가로 가니까 전깃줄 같은 데 앉으면서 시끄럽게 소리내며 계속 따라오는 겁니다. 나무에 앉은 까치에게 왜 자꾸 따라오냐고 소리를 <laughs> 지르면서 쳐다보니까 까치는 부리로 나무를 콕콕 찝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주택가로 도망치듯 빠져나와 겨우 벗어났어요. 왜 자꾸 따라오는지 궁금합니다.
누구를 닮으셨네. 하여간 답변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한테 알려주시진 않고.
네. <laughs> 아니, 이거 알려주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모르는 누군가를 닮으신 것 같습니다. 까치는 사람의 얼굴을 기억하는 몇 안 되는 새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들을 괴롭힌 어떤 분하고 얼굴이 상당히 닮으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끔 올려다보며 항의하셨다는데 결정적으로 실수하셨네요. 얼굴을 정확하게 보여주셨으니까요.
그리고 아까 그게 재밌던데, 저 나무를 쪼더라고. 이렇게 쪼을 거야 하는 거의 그 수준처럼 보이는데. 아니, 실제로 쪼아요. 까치 연구하다가 이원영 박사, 펭귄 박사가 너무 까치 연구를 열심히 했거든요. 사다리차 타고 올라가서 까치 둥지 털면서 거기 새끼들 조사하고 뭐 이러는 거를 그거 하는 동안 뒤에서 까치 엄마 아빠들이 그냥 막 쪼기도 하고 막 난리예요. 어느 날 서울대 교정에서 까치들이 이원영 박사를 따라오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이상해서 실험을 해봤어요. 키가 비슷한 학생들을 3명을 골라가지고 똑같은 티셔츠 입히고 심지어는 모자까지 꾹 눌러 쓰고 같이 이렇게 걷다가 갈라지게 했는데 정확하게 이원영 박사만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가렸는데도 찾아서 따라오더라고요. 실제로 사람 얼굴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구별하는 새는 까마귀, 까치, 앵무새, 그 후에 저희 논문 나오고 난 다음에 비둘기. 짧게 쓰는 연습도 좀 해봐야 되겠네요. 지식인에서 여지껏 읽어본 질문 중에 가장 가장 깊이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외계인에게 아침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아침에도 별이 떠 있고 밤에도 별이 떠 있고 달도 다 떠 있고 하는데 차이점은 더 밝다 정도잖아요. 외계인 친구가 생긴다면 낮과 밤을 어떻게 설명해 주는 게 좋을까요?
와,
거의 코페르니쿠스와 갈릴레오 수준으로 올라가야 할 것 같네요. 이제는 우리가 과학의 덕택에 이런 얘기가 말도 안 된다는 걸로 알지만 사실 되게 낭만적인 상상이잖아요. 외계인에게 설명할 길은 많다고 생각합니다. 신화적 설명과 과학적 설명 둘 다 해주세요.
분명히 온대 아니면 열대에 사시는 분이네요. 북극이나 남극 근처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어떤 철에는 거의 그냥 훤하게 살잖아요. 그런 상황을 알고 계신다 그러면 아침이라는 게 꼭 있는 게 아닌데 몇 번을 해놓은 거야? 호호호호호 7번을 해놨네.
저녁 8시에 울기도 했고요. 새벽에 울기도 했습니다. 야행성인 거겠죠?
아, 이러면 좀 힘들어지네.
먼 곳에서 들리기도 가까운 곳에서 들리기도 했습니다. 빠른 템포로 울었습니다.
그것만 가지고는 높고 빠른지 알 수가 없네요.
다 아니라서 너무 궁금합니다.
이게 진짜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이걸 할 텐데.
야행성일 거라고 단정적으로 말씀하시니 좀 주저됩니다만 요즘 딱따구리가 많이 울어요. 아니면 올빼미일 수도 있겠네요. 올빼미 중에는 같은 소리가 여러 번 반복되는 식으로 소리를 내는 종들이 있지요. 미국 사람들은 어떤 올빼미가 내는 소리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Who cooks for you? Who cooks for you? 이렇게 해요. Who cooks for you 하는 소리가 그거를 반복적으로 하거든요. 멀리서 들으면 후후후후 후후후후 이렇게 들릴 수 있죠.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요즘 딱따구리가 짝짓기 철이 한동안 한 달 이상 진행이 쭉 돼 있는데 굉장히 높은 소리로 후후후후 후후후후 뭐 이런 비슷한 소리를 많이 내요. 그래서 약간 그런데 딱따구리 소리는 주로 낮에 많이 들리는데, 근데 이분이 저 저녁 때나 새벽이라 그러니까 딱따구리는 아닌가 보다. 올빼미일 가능성은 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곤충에 관심이 많은 한 학생입니다.
제가 오늘 나비를 두 마리 잡았는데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학명하고 이름이 뭔가요? 찾아보니 나비들 먹이가 다 다르던데 얘네들은 무슨 먹이를 주어야 하나요? 지금 얘네들 네오박스 80에 같이 넣어주었는데 같이 넣어주어도 괜찮나요?
교수님, 저는 이거 무슨 나비인지 알 것 같아요. 저를 한번 믿어보세요.
<laughs> 네, 아신다면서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또 교수님 때문에 많이 배웠지 않습니까? <laughs> 첫 번째는 제 생각에 호랑나비고 두 번째는 배추 흰나비 같아요.
절반의 성공, 배추흰나비는 맞습니다.
오!
네, 근데 뭐 배추흰나비는 흔한 게 배추흰나비인데 <laughs> 위의 나비는 호랑나비가 아닙니다.
위는 부전나비이고 아래는 배추 흰나비입니다. 배추 흰나비는 꿀물이나 물 좀 주면 되지만 부전나비는 개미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부전나비는 개미가 알이나 애벌레를 자기 집으로 데려가 키웁니다. 그래서 주변에 개미들이 있어야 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전나비는 개미랑 그럼 공생하는 나비예요?
모든 부전나비가 다 그렇지는 않은데요.
네.
굉장히 많은 부전나비가 자기가 새끼를 키우는 게 아니라 개미가 새끼를 키워줘야 돼요.
오.
예, 부전나비 엄마들은 개미가 출몰하는 곳에 가서 알을 낳아요. 대개 애벌레를 개미가 물어가는데 그 애벌레는 애벌레대로 개미 애벌레 흉내를 내요.
우와.
개미가 다가오면 개미 애벌레처럼 고개를 이렇게 세우고 약간의 소리도 내면서 애걸해요.
우와.
그러면 개미들이 또 개워서 먹여줘요. 넌 근데 왜 여기 있니? 하는 표정으로 개를 물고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요. 그래서 집에서 키워요. 근데 걔가 조금 더 크면 개미 알을 먹고 자라요.
약간 뻐꾸기랑 비슷하네요.
네, 나중에 이제 성충이 될 때는 탈피하고 개미굴을 빠져나와서 이제 날아나가죠.
우와. 너무 신기하다.
네, 개미와 부전나비는 이렇게 공생합니다.
15개 정도만 채택이 되면 됩니까?
25개에서 15개면 너무 많이 바라고 있는 건데 <clears throat> 다음 주까지는 중수가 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기적적으로. <laughs> 네, 지금.
네, 한 주, 두 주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수 정도는 가야지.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또 만나요.